도내 한 가정집에서 중학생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. 경찰은 피해 학생의 모친과 연인 관계였던 사십 대 남성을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문준영 기자입니다.
제주시의 한 주택에 경찰이 출동했습니다. 이 주택 안에서 십 대 중학생 A군이 숨져 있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어젯밤 열 시 오십 분쯤. 귀가한 어머니가 숨져 있는 아들을 발견하고 일일이에 신고한 겁니다. 경찰 조사 결과 A군의 어머니와 전 연인 관계였던 마흔여덟 살 백모 씨와 백 씨의 지인 마흔여섯 살 김모 씨 등 두 명이 당일 오후 이 집에 드나든 사실이 씨씨티비를 통해 확인됐습니다. 당시 집에는 A군 혼자 머물던 것으로 파악됐고 시신에선 타살 정황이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백 씨와 김 씨 등 두 명이 A군을 숨지게 한 뒤 달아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경찰은 신고 세 시간여 만에 차량 등을 특정해 제주시 모처에서 김 씨를 살인 혐의 등으로 긴급 체포하고 도망친 백 씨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백 씨는 중간에 차에서 내려 도주한 뒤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. A군의 어머니는 최근 백 씨로부터 위협을 느껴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했었고 경찰이 집에 씨씨티비도 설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정확한 범행 동기를 파악하기 위해 달아난 백 씨의 검거에 주력하는 한편 체포한 김 씨를 상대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문준영입니다.